있던 매주 기프티콘, 매월 상품권 이벤트, 차트 및 진입구간 제공은 그대로 진행 중이며 추가로 모의투자 대회 이벤트가 있습니다. 매달 일 일에 진행하며 주말은 제외하고 오 일 동안 이뤄집니다. 참여는 고정 댓글을 참고하여 매니저에게 미리 참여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건전한 해외 선물 문화를 만들어가는 해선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해외선물 갤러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변경된 이벤트들과 새로운 이벤트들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선 기존 이벤트 내용입니다. 첫 번째, 첫 담보금 입금 시 십 퍼센트 추가 지급 이벤트입니다. 기존과 동일하게 진행되며 최대 오십만 원까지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벤트입니다. 업계 최저 수수료 이벤트입니다. 현재 해선갤 제휴 안전업체를 이용하시면 국내 최저 수수료 이 점 구 불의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이벤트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 매달 일 회 첫충 십 퍼센트 쿠폰 지급 이벤트입니다. 매달마다 한 번 첫충 십 퍼센트를 추가로 지급받을 수 있는 쿠폰을 지급해드립니다. 최대 삼십만 원까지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수수료의 십 퍼센트 payback 이벤트입니다. 매달 일 일 진행하며 수수료의 십 퍼센트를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고정 댓글에 연락 링크를 통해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정보 공유방 이벤트입니다. 기존에 있던 매주 기프티콘, 매월 상품권 이벤트, 차트 및 진입구간 제공은 그대로 진행 중이며 추가로 모의투자 대회 이벤트가 있습니다. 매달 일 일에 진행하며 주말은 제외하고 오 일 동안 이뤄집니다. 참여는 고정 댓글을 참고하여 매니저에게 미리 참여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건전한 해외 선물 문화를 만들어가는 해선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해외선물 갤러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변경된 이벤트들과 새로운 이벤트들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선 기존 이벤트 내용입니다. 첫 번째, 첫 담보금 입금 시 십 퍼센트 추가 지급 이벤트입니다. 기존과 동일하게 진행되며 최대 오십만 원까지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벤트입니다. 업계 최저 수수료 이벤트입니다. 현재 해선갤 제휴 안전업체를 이용하시면 국내 최저 수수료 이 점 구 불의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이벤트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 매달 일 회 첫충 십 퍼센트 쿠폰 지급 이벤트입니다. 매달마다 한 번 첫충 십 퍼센트를 추가로 지급받을 수 있는 쿠폰을 지급해드립니다. 최대 삼십만 원까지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수수료의 십 퍼센트 payback 이벤트입니다. 매달 일 일 진행하며 수수료의 십 퍼센트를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고정 댓글에 연락 링크를 통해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정보 공유방 이벤트입니다. 기존에 있던 매주 기프티콘, 매월 상품권 이벤트, 차트 및 진입구간 제공은 그대로 진행 중이며 추가로 모의투자 대회 이벤트가 있습니다. 매달 일 일에 진행하며 주말은 제외하고 오 일 동안 이뤄집니다. 참여는 고정 댓글을 참고하여 매니저에게 미리 참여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건전한 해외 선물 문화를 만들어가는 해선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해외선물 갤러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변경된 이벤트들과 새로운 이벤트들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선 기존 이벤트 내용입니다. 첫 번째, 첫 담보금 입금 시 십 퍼센트 추가 지급 이벤트입니다. 기존과 동일하게 진행되며 최대 오십만 원까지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벤트입니다. 업계 최저 수수료 이벤트입니다. 현재 해선갤 제휴 안전업체를 이용하시면 국내 최저 수수료 이 점 구 불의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이벤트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 매달 일 회 첫충 십 퍼센트 쿠폰 지급 이벤트입니다. 매달마다 한 번 첫충 십 퍼센트를 추가로 지급받을 수 있는 쿠폰을 지급해드립니다. 최대 삼십만 원까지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수수료의 십 퍼센트 payback 이벤트입니다. 매달 일 일 진행하며 수수료의 십 퍼센트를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고정 댓글에 연락 링크를 통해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정보 공유방 이벤트입니다. 기존에 있던 매주 기프티콘, 매월 상품권 이벤트, 차트 및 진입구간 제공은 그대로 진행 중이며 추가로 모의투자 대회 이벤트가 있습니다. 매달 일, 일 회 진행하며 주말은 제외하고 오 일 동안 이뤄집니다. 참여는 고정 댓글을 참고하여 매니저에게 미리 참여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건전한 해외 선물 문화를 만들어가는 해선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해외선물 갤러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변경된 이벤트들과 새로운 이벤트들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선 기존 이벤트 내용입니다. 첫 번째, 첫 담보금 입금 시 십 퍼센트 추가 지급 이벤트입니다. 기존과 동일하게 진행되며 최대 오십만 원까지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벤트입니다. 업계 최저 수수료 이벤트입니다. 현재 해선갤 제휴 안전업체를 이용하시면 국내 최저 수수료 이 점 구 불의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이벤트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 매달 일 회 첫충 십 퍼센트 쿠폰 지급 이벤트입니다. 매달마다 한 번 첫충 십 퍼센트를 추가로 지급받을 수 있는 쿠폰을 지급해드립니다. 최대 삼십만 원까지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수수료의 십 퍼센트 payback 이벤트입니다. 매달 일 일 진행하며 수수료의 십 퍼센트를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고정 댓글에 연락 링크를 통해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정보 공유방 이벤트입니다. 기존에 있던 매주 기프티콘, 매월 상품권 이벤트, 차트 및 진입구간 제공은 그대로 진행 중이며 추가로 모의투자 대회 이벤트가 있습니다. 매달 일, 일 회 진행하며 주말은 제외하고 오 일 동안 이뤄집니다. 참여는 고정 댓글을 참고하여 매니저에게 미리 참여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건전한 해외 선물 문화를 만들어가는 해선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해외선물 갤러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변경된 이벤트들과 새로운 이벤트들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선 기존 이벤트 내용입니다. 첫 번째, 첫 담보금 입금 시 십 퍼센트 추가 지급 이벤트입니다. 기존과 동일하게 진행되며 최대 오십만 원까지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벤트입니다. 업계 최저 수수료 이벤트입니다. 현재 해선갤 제휴 안전업체를 이용하시면 국내 최저 수수료 이 점 구 불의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이벤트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 매달 일 회 첫충 십 퍼센트 쿠폰 지급 이벤트입니다. 매달마다 한 번 첫충 십 퍼센트를 추가로 지급받을 수 있는 쿠폰을 지급해드립니다. 최대 삼십만 원까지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수수료의 십 퍼센트 payback 이벤트입니다. 매달 일 일 진행하며 수수료의 십 퍼센트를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고정 댓글에 연락 링크를 통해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정보 공유방 이벤트입니다. 기존에 있던 매주 기프티콘, 매월 상품권 이벤트, 차트 및 진입구간 제공은 그대로 진행 중이며 추가로 모의투자 대회 이벤트가 있습니다. 매달 일, 일 회 진행하며 주말은 제외하고 오 일 동안 이뤄집니다. 참여는 고정 댓글을 참고하여 매니저에게 미리 참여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건전한 해외 선물 문화를 만들어가는 해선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해외선물 갤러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변경된 이벤트들과 새로운 이벤트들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선 기존 이벤트 내용입니다. 첫 번째, 첫 담보금 입금 시 십 퍼센트 추가 지급 이벤트입니다. 기존과 동일하게 진행되며 최대 오십만 원까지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벤트입니다. 업계 최저 수수료 이벤트입니다. 현재 해선갤 제휴 안전업체를 이용하시면 국내 최저 수수료 이 점 구 불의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이벤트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 매달 일 회 첫충 십 퍼센트 쿠폰 지급 이벤트입니다. 매달마다 한 번 첫충 십 퍼센트를 추가로 지급받을 수 있는 쿠폰을 지급해드립니다. 최대 삼십만 원까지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수수료의 십 퍼센트 payback 이벤트입니다. 매달 일 일 진행하며 수수료의 십 퍼센트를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고정 댓글에 연락 링크를 통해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정보 공유방 이벤트입니다. 기존에 있던 매주 기프티콘, 매월 상품권 이벤트, 차트 및 진입구간 제공은 그대로 진행 중이며 추가로 모의투자 대회 이벤트가 있습니다. 매달 일, 일 회 진행하며 주말은 제외하고 오 일 동안 이뤄집니다. 참여는 고정 댓글을 참고하여 매니저에게 미리 참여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건전한 해외 선물 문화를 만들어가는 해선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해외선물 갤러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변경된 이벤트들과 새로운 이벤트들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선 기존 이벤트 내용입니다. 첫 번째, 첫 담보금 입금 시 십 퍼센트 추가 지급 이벤트입니다. 기존과 동일하게 진행되며 최대 오십만 원까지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벤트입니다. 업계 최저 수수료 이벤트입니다. 현재 해선갤 제휴 안전업체를 이용하시면 국내 최저 수수료 이 점 구 불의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이벤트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 매달 일 회 첫충 십 퍼센트 쿠폰 지급 이벤트입니다. 매달마다 한 번 첫충 십 퍼센트를 추가로 지급받을 수 있는 쿠폰을 지급해드립니다. 최대 삼십만 원까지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수수료의 십 퍼센트 payback 이벤트입니다. 매달 일 일 진행하며 수수료의 십 퍼센트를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고정 댓글에 연락 링크를 통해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정보 공유방 이벤트입니다. 기존에 있던 매주 기프티콘, 매월 상품권 이벤트, 차트 및 진입구간 제공은 그대로 진행 중이며 추가로 모의투자 대회 이벤트가 있습니다. 매달 일, 일 회 진행하며 주말은 제외하고 오 일 동안 이뤄집니다. 참여는 고정 댓글을 참고하여 매니저에게 미리 참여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건전한 해외 선물 문화를 만들어가는 해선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해외선물 갤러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변경된 이벤트들과 새로운 이벤트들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선 기존 이벤트 내용입니다. 첫 번째, 첫 담보금 입금 시 십 퍼센트 추가 지급 이벤트입니다. 기존과 동일하게 진행되며 최대 오십만 원까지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벤트입니다. 업계 최저 수수료 이벤트입니다. 현재 해선갤 제휴 안전업체를 이용하시면 국내 최저 수수료 이 점 구 불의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이벤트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 매달 일 회 첫충 십 퍼센트 쿠폰 지급 이벤트입니다. 매달마다 한 번 첫충 십 퍼센트를 추가로 지급받을 수 있는 쿠폰을 지급해드립니다. 최대 삼십만 원까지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수수료의 십 퍼센트 payback 이벤트입니다. 매달 일 일 진행하며 수수료의 십 퍼센트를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고정 댓글에 연락 링크를 통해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정보 공유방 이벤트입니다. 기존에 있던 매주 기프티콘, 매월 상품권 이벤트, 차트 및 진입구간 제공은 그대로 진행 중이며 추가로 모의투자 대회 이벤트가 있습니다. 매달 일, 일 회 진행하며 주말은 제외하고 오 일 동안 이뤄집니다. 참여는 고정 댓글을 참고하여 매니저에게 미리 참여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건전한 해외 선물 문화를 만들어가는 해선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해외선물 갤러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변경된 이벤트들과 새로운 이벤트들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선 기존 이벤트 내용입니다. 첫 번째, 첫 담보금 입금 시 십 퍼센트 추가 지급 이벤트입니다. 기존과 동일하게 진행되며 최대 오십만 원까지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벤트입니다. 업계 최저 수수료 이벤트입니다. 현재 해선갤 제휴 안전업체를 이용하시면 국내 최저 수수료 이 점 구 불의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이벤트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 매달 일 회 첫충 십 퍼센트 쿠폰 지급 이벤트입니다. 매달마다 한 번 첫충 십 퍼센트를 추가로 지급받을 수 있는 쿠폰을 지급해드립니다. 최대 삼십만 원까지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수수료의 십 퍼센트 payback 이벤트입니다. 매달 일 일 진행하며 수수료의 십 퍼센트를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고정 댓글에 연락 링크를 통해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정보 공유방 이벤트입니다. 기존에 있던 매주 기프티콘, 매월 상품권 이벤트, 차트 및 진입구간 제공은 그대로 진행 중이며 추가로 모의투자 대회 이벤트가 있습니다. 매달 일 일에 진행하며 주말은 제외하고 오 일 동안 이뤄집니다. 참여는 고정 댓글을 참고하여 매니저에게 미리 참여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건전한 해외 선물 문화를 만들어가는 해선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해외선물 갤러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변경된 이벤트들과 새로운 이벤트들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선 기존 이벤트 내용입니다. 첫 번째, 첫 담보금 입금 시 십 퍼센트 추가 지급 이벤트입니다. 기존과 동일하게 진행되며 최대 오십만 원까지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벤트입니다. 업계 최저 수수료 이벤트입니다. 현재 해선갤 제휴 안전업체를 이용하시면 국내 최저 수수료 이 점 구 불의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이벤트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 매달 일 회 첫충 십 퍼센트 쿠폰 지급 이벤트입니다. 매달마다 한 번 첫충 십 퍼센트를 추가로 지급받을 수 있는 쿠폰을 지급해드립니다. 최대 삼십만 원까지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수수료의 십 퍼센트 payback 이벤트입니다. 매달 일 일 진행하며 수수료의 십 퍼센트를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고정 댓글에 연락 링크를 통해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정보 공유방 이벤트입니다. 기존에 있던 매주 기프티콘, 매월 상품권 이벤트, 차트 및 진입구간 제공은 그대로 진행 중이며 추가로 모의투자 대회 이벤트가 있습니다. 매달 일 일에 진행하며 주말은 제외하고 오 일 동안 이뤄집니다. 참여는 고정 댓글을 참고하여 매니저에게 미리 참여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건전한 해외 선물 문화를 만들어가는 해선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해외선물 갤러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변경된 이벤트들과 새로운 이벤트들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선 기존 이벤트 내용입니다. 첫 번째, 첫 담보금 입금 시 십 퍼센트 추가 지급 이벤트입니다. 기존과 동일하게 진행되며 최대 오십만 원까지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벤트입니다. 업계 최저 수수료 이벤트입니다. 현재 해선갤 제휴 안전업체를 이용하시면 국내 최저 수수료 이 점 구 불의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이벤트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 매달 일 회 첫충 십 퍼센트 쿠폰 지급 이벤트입니다. 매달마다 한 번 첫충 십 퍼센트를 추가로 지급받을 수 있는 쿠폰을 지급해드립니다. 최대 삼십만 원까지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수수료의 십 퍼센트 payback 이벤트입니다. 매달 일 일 진행하며 수수료의 십 퍼센트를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고정 댓글에 연락 링크를 통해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정보 공유방 이벤트입니다. 기존에 있던 매주 기프티콘, 매월 상품권 이벤트, 차트 및 진입구간 제공은 그대로 진행 중이며 추가로 모의투자 대회 이벤트가 있습니다. 매달 일, 일 회 진행하며 주말은 제외하고 오 일 동안 이뤄집니다. 참여는 고정 댓글을 참고하여 매니저에게 미리 참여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건전한 해외 선물 문화를 만들어가는 해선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해외선물 갤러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변경된 이벤트들과 새로운 이벤트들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선 기존 이벤트 내용입니다. 첫 번째, 첫 담보금 입금 시 십 퍼센트 추가 지급 이벤트입니다. 기존과 동일하게 진행되며 최대 오십만 원까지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벤트입니다. 업계 최저 수수료 이벤트입니다. 현재 해선갤 제휴 안전업체를 이용하시면 국내 최저 수수료 이 점 구 불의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이벤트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 매달 일 회 첫충 십 퍼센트 쿠폰 지급 이벤트입니다. 매달마다 한 번 첫충 십 퍼센트를 추가로 지급받을 수 있는 쿠폰을 지급해드립니다. 최대 삼십만 원까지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수수료의 십 퍼센트